얀센사의 코로나십구 백신 백만 명분이 이번 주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지난 한미정상회담에서 미국 정부가 지원하기로 한 백신인데 당초 약속한 물량의 두 배 규모입니다. 접종 대상과 일정 전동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에 제공하기로 한 코로나십구 백신은 얀센 백신 백만 명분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초 오십오만 명분에서 두 배가량 늘어난 물량입니다.
미국이 제공하는 얀센 백신 백만 명분이 금주 중에 우리나라에 도착합니다. 우리 군용기가 직접 미국에서 공수해 와서.
바이러스 전달체 방식으로 만들어진 얀센 백신은 두 번 접종해야 하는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모더나 백신과는 달리 한 번만 접종하면 됩니다. 또 일반 냉장 온도에서 보관이 가능하다는 편리함이 장점입니다.
남아공 변이, 브라질 변이 바이러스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같은 극히 드문 혈전증이 보고되고 있지만 미국에서 천만 명 이상이, 국내에서도 카투사 등 미군 장병 오천이백 명이 얀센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정부도 안전성과 효과에 대한 검증을 마치고 품목 허가를 낸 상태라 도입 즉시 접종이 가능합니다.
약 오천이백 명이 얀센 백신을 접종하였으며 보고된 중대한 이상 반응 사례는 없었습니다.
얀센 백신은 삼십 세 이상 예비군과 민방위 대원, 군인 가족들에게 접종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십일 일까지 온라인으로 사전 예약을 받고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선착순으로 접종이 이뤄집니다.
군 가족이라 하면 배우자를 포함해서 육십 세 미만, 삼십 세 이상인 군 관련 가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세 미만 군장병은 기존 계획대로 유월 중 화이자 백신을 맞게 됩니다. 얀센 백신 도입에 앞서 내일은 모더나 백신 오만 오천 회분이 국내로 들어옵니다. 모더나 백신도 유월 중 접종이 시작되며 대상은 삼십 세 미만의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종사자로 기존 우선 접종 대상자에 해당되지 않은 환자 이송 업무, 진료 보조 업무 종사자 등이 백신을 맞게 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전동혁입니다.
미국 현충일 연휴였던 주말 동안 주한 미군 등 외국인들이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방역수칙을 위반하고 술판을 벌인다는 주민 신고가 빗발쳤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지난 이십구일 밤부터 삼십일 새벽 사이 해운대 해수욕장 해변에서 외국인들이 마스크를 벗은 채 소란을 피우고 폭죽을 터뜨린다는 신고 서른여덟 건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해운대구청과 합동 단속을 통해 방역수칙 위반 이백여 건을 적발했지만 과태료 부과 없이 전부 계도 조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택시기사 폭행 사건으로 논란이 된 이용구 법무부 차관이 열아홉 시간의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사건 발생 육 개월 만에 피의자 신분으로 처음 조사를 받은 건데 경찰은 이 차관이 폭행 관련 증거를 없애려 했는지 여부를 집중 조사했습니다. 신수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찰 조사를 마친 이용구 법무부 차관이 대기하고 있던 차량을 타고 청사를 빠져나갑니다. 어제 오전 여덟 시부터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에 피의자 신분으로 나와 조사받은 지 열아홉 시간 만입니다. 이른바 택시기사 폭행 사건이 벌어진 지 육 개월 만에 이뤄진 첫 경찰 조사입니다.
차관님, 저희 잠깐, 변호사님, 저희 잠깐만 내려서 답해 주실 생각 있으세요? 차관님!
이 차관은 임용 삼 주 전인 지난해 십일월 술에 취한 자신을 깨우는 택시기사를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차관은 이후 택시기사에게 합의금을 주고 폭행 장면이 찍힌 블랙박스 영상을 삭제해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경찰은 이런 행위에 증거인멸 교사 혐의를 적용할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애초 사건을 맡았던 서울 서초경찰서의 봐주기 수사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운전자에 대한 폭행을 가중처벌하는 특가법을 적용하지 않고 단순 폭행죄로 사건을 내사 종결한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따져보겠다는 겁니다. 특히 서초서 간부들이 당시 초대 공수처장 후보로 이 차관이 거론됐다는 점을 알고 있던 사실이 확인된 데다 담당 수사관이 블랙박스 영상을 보고도 못 본 걸로 하겠다며 사건을 덮은 정황도 드러난 상황입니다. 경찰 수사와 별개로 검찰도 이 차관의 폭행 혐의를 재조사 중인 가운데 이 차관은 지난 이십팔 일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경찰은 진상조사를 마무리 짓는 대로 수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MBCNEWS 신수아입니다.
네, 새벽 사이에 서울 등 수도권 지역의 비구름은 대부분 물러갔습니다. 지금 상암의 하늘빛이 여전히 흐린 가운데 바람이 조금 차가운데요. 옷은 따뜻하게 입고 나와주셔야겠습니다. 현재 비구름은 주로 충청 남부와 전북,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구름이 많이 약해지, 약해져서요. 가장 강하게 내리는 곳이 전북 무주 등지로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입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부분 약한 비 정도만 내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북과 경북 남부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충청 남부와 전남 북부, 경남 지역에 오 밀리미터 안팎입니다. 비는 오전 아홉 시를 전후해서 대부분 잦아들 텐데요. 비가 그친 뒤 낮 동안에도 오늘 대부분 지역의 하늘빛이 흐리겠고요. 중부지방은 내일도 흐린 가운데 새벽부터 낮 사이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한때 비구름이 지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암문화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